이제 알겠다. 아주 잘했어.
저희 주제는 나는 함께 놀이하는 교사가 되고 싶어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칙칙폭폭 감정 기차 활동을 통해서.
영화, 광고의 컨셉을 기반으로 둘째, 영화, 광고 메이크업 연출과 특수분장 기술을 함께 습득하여 표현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편마비 환자는 운동 기능의 제한과 인지, 언어적 어려움으로 인해 구두 설명만으로는 동작의 이해가 어렵습니다.
운동 중재 프로그램이 자폐 스펙트럼 아동의 학업 실험군의 상동 행동에서 유의한 향상을.
그리고.
이 수노란 어플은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곡에 대한 설명글을 쓰면.
오늘은 저희가 전공심화 과정에서 배운 이론과 실무 능력을 바탕으로.
보니 기술력만으로는 차별화가 어렵다는 현실을 느꼈습니다. 재료비, 인건비 부담, 브랜드 경쟁 심화로.
하여 제작합니다.